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과후 선생님 허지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고고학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모두 공룡 발굴 키트를 집으로 보내주었어요. 다들 받으셨나요? 그럼 선생님이랑 오늘은 공룡 발굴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준비물은 공룡 발굴 키트랑 이렇게 분무기가 필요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가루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밑에 신문지를 깔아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붙어 있으니 뜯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준비가 되셨으면 물을 먼저 뿌려줍니다. 물을 뿌리면 먼지 날림이 적기 때문에 물을 먼저 뿌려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도구를 사용해서 깨트려줍니다. 자, 이쪽에 뭐가 보이는데요. 한번 다시 이쪽을 집중적으로 파볼까요? 어떤 공룡이 나올까 친구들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이 공룡의 뼈를 선생님이 발굴을 했습니다. 친구들도 다 발굴을 해보셨나요? 친구들 오늘 그래서 고고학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직접 체험을 통해 고고학자에 대해서 배우니 확 와닿는 느낌이죠. <laughs> 선생님은 다음 주에 더 다양한 직업 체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가져와 볼 건데요. 친구들도 기대가 되는 거 맞죠? 자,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